안녕하십니까, 오형남자입니다. 자, 오늘 또 프리장 시황 빨리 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프리장 시황인데요. 지금 공포지수는 39까지 약간 떨어졌네요. 44에서. 그래서 지금 뭐 심리는 그다지 이렇게 좋은 건 아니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 3대장 한번 보겠습니다. 어저께 넷플릭스로 인해서 증시에 큰 타격을 주었죠. 나스닥은. 어저께 다우존스는 플러스로 마감됐습니다. 0.71, 다우운송은 1.69. 지금 뭐 바닥에서 운송주 같은 경우에는 잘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나스닥 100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빠졌죠. 그 이유는 말씀 뭐 안 해도 넷플릭스가 지금 시장에 좀 타격을 좀 크게 주어가지고 이 중요한 순간에서 좀 맞고 떨어졌습니다. 지금 그런 상황이고, 오늘 뭐 3대 지수를 보니까 프리장 상황에서는 나쁘진 않습니다. 러셀 2000이 2000에 안착하면서 계속해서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가는 그림자이고요. 나스닥 오늘 100도 한 1% 정도 지금 살짝 프리장에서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지금. 그리고 중국은 오늘 그다지 좋지 않았습니다. 오늘 중국은 조금 급락이 나왔는데요. 지금 아직 중국 사정이 그다지 좋지 못하다. 자, 유럽 상황은 한결 낫습니다. 유럽도 지금 미국보다 더 괜찮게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모든 다 주식들이 지금 회복을 하고 있고, 뭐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실적이죠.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선물과 한번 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이슈랑. 오늘 원유 브렌트는 강보합으로 시작되고 천연가스는 좀 빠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난방유, 금, 은은 다 빠지고 있고요. 노예는 조금 셉니다. 0.5%까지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이 3.0까지는 언제라도 찍긴 찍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저께 조금 좀 급락 맞았고 빠졌는데 오늘 좀 재차 상승하고 있다. 그리고 오늘 프리장에서는 3대장 조금 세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 나스닥이 1.15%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현재 시간 장 시작한 지 프리장에서 한 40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S&P 5, 그 다음에 다우존스 뭐 그런 순으로 올라가고, 오늘 12시에서 2시에 파월 연설이 있는데요. 솔직히 지금 요즘 파월이 나와가지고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또 뇌파적인 발언을 해가지고 시장에 공포를 줄지 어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간 연설 두 건이 잡혀 있다. 뭐 저는 그리 좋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연설이 많으면 좋진 않다. 그리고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상황. 프리장 상황인데 넷플릭스는 어저께 같이 폭락은 없습니다. 지금 프리장 상황에서 한 1.2% 정도 지금 추가로 더 빠지고 있는데, 어저께 같은 폭락은 아니고요. 지금 그려놓은 박스권 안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요거와 요 사이죠. 요 사이에서 지금 대응해 주고 있다. 일봉의 상황에서는 엄청났습니다. 어저께 36%, 37%까지 빠졌는데 좀 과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지만 지금 가격이 떨어졌다고 지금 이 시점에서 들어가는 건 좀 무리수가 있지 않나 좀 지켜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AMD도 아직 큰 시세를 못 주고 있는데 어저께 좀 장대 음봉으로 좀 어저께 나스닥이 빠지니까 같이 빠졌죠. 소스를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은 AMD하고 엔비디아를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봉의 상황에서도 아직 5일선을 지금 타지 못하고 지금 그 언저리에 걸쳐 있고요. 11선 맞고 떨어졌습니다. 어저께 장이 안 좋아서. 엔비디아도 한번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역시도 어저께 15일선 터치했는데 불구하고 넘지 못했죠. 그래서 쭉 다시 한번 빠졌는데 이 밑꼬리를 달아주는 이 금액대를 210달러를 철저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마지노선이 206달러도 지금 아직 1차가로는 200달러 초반의 금액인데 아직까지는 210달러 부근을 밑꼬리 달아주면서 지금 계속해서 버텨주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장에서도 만약에 나스닥이 가면 이 120분봉이랑 60분봉이 합쳐지는 이 라인대에서 급등이 나와가지고 종가에서 여기에 안착해야죠. 220달러 이상에서 230달러 정도에서 그러면 거의 나올 것 같습니다. SOXL은 SOX 필라델피아 반도체 주식은 오히려 더 좋습니다. 어저께 11선 가뿐히 넘어가고 이 양봉을 잡아먹지 못했습니다. 바닥에서 올라오는 힘이 더 강하다는 소리고요. 어저께 매수 물량들 좀 들어왔는데 오늘 만약에 상승으로 나오면 20일까지 가는데 이 갭을 메우러 가는 데는 무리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장이 상승장으로 끝나야지만이 만약에 좋은 시나리오로 연출이 되고, 만약에 오늘 하락장에 가면 한 번 더 양봉까지 잡아먹지는 않더라도 한 번 더 떨어져 준다면 여기에서 좀 쉬어가다가 다시 들어 올리는 그림짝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오늘 TQQQ도 지금 테슬라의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반등을 주면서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또 20분봉 120분봉에 또 20일 여기에 걸려 있습니다. 오늘 50달러가 승부처인데요. 50달러를 딛고 올라가냐 아니냐에 따라서 장이 결정될 것 같은데, 오늘 큰 이변만 없다면 테슬라가 목 잡고 나스닥을 이끌어주면 올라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큰 변수만 찾아보지 않으면.
그리고 BULZ도 어저께 한방 얻어 터졌죠. 17%, 16%씩 떨어졌는데 이 금에 어저께 다 씁니다. 어저께 닫고 그래도 나름대로 사주는 세력들도 굉장히 많았다. 파는 세력보다는 사주는 세력이 오히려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최저 9.1달러까지인데 거의 다 왔고요. 오늘 넷플릭스가 또 뻘짓만 하지 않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반등은 나올 것 같습니다. 아직 5일선 밑에, 5일선하고 11선 밑인데 불구하고 앞으로도 장이 지금 실적만 조금만 도와준다면 어이없는 그런 것만 아니면은 여기에는 어느 정도 지금 무릎 아래인 것 같습니다. 지금 확실히 무릎 아래다. 그래가지고 전반적으로 FNG도 어저께 급락 맞았죠. 넷플릭스로 하여간 어저께는 좀 더 빠졌네요. 지금 이런 하락장은 뭐 생각도 못했는데 지금 이 갭을 메우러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14달러까지. 그리고 마지노선인 12달러까지 거의 왔는데 이 구간하고 이 구간은 너무 걱정하시기보다는 dead cat bounce가 무조건 올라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손절하시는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물타기를 지금부터 들어가야 되는 시기인데 여기에서 다 왔는데 여기에서 손절한다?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그래도 어느 정도 손절을 하려면 20달러 이 언저리에서 좀 비중을 줄여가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오늘 대체적으로 큰 급락은 없다 라는 게 오형 남자의 생각이고, 오늘 아크K도 장 초반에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고요. 지금 한 2% 정도 올라가는데 어디까지나 이건 단기 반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지금 장 초반부터 지금 7% 이상 급등하고 있는데 굉장히 셉니다. 지금 오늘 이 가격만 유지만 해준다면 1039달러, 1040달러 이 부분만 예를 들어서 유지만 해준다고 하면 오늘 테슬라가 안타 치고 나가면 1080달러까지 한번 터치하고 내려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테슬라 일봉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지금 오늘 20일 이 위에서 끝나야 다음에 매수세들이 또 붙는 겁니다. 20일 무조건 위에 안착을 해야 되지. 오늘 여기서 또 빠지는 그림자에 나오면 조금 더 쉬어가죠. 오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급등해서 테슬라가 이 갭을 메우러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까지 1064달러까지 갭을 메우면서 종가에 끝나야죠. 종가에. 그래서 나스닥을 시장을 이끌어줘야 됩니다. 테슬라가 반등을 주면 아마 그 브링크 차징이랑 뭐 다른 종목들 테슬라에 관련된 전기차들이 아무래도 더 올라올 것 같고요. 지금 애플도 뭐 크게 움직이진 않지만 좋습니다. 빅테크들이 다음 주 중에 실적 발표 다 있죠. 아마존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그래서 알파벳도 있고 아마존도 있고, 오늘 대체적으로 지금 후장 상황은 그리 나쁘지 않고 반도체들도 그리 나쁘지 않습니다. 어저께 어이없는 실적 그 실수만 하지 않는다고 하면 괜찮고요. 홀딩스도 실적이 이번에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홀딩스가 먼저 치고 나가는 모습은 박수를 쳐주고 싶네요. 지금 홀딩스도 여기서 대세 상승이 일어나는 이 구간에서 조금 더 세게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끄집어 올려야죠. 오늘 테슬라가 전 시장을 한번 올릴 수 있는 구원투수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계좌 상태는 오형남자는 지금 소스에 지금 27달러 한 98에 조금 들어갔는데 지금 한 5% 정도 지금 수익이 나고 있고요. 오늘 전체적으로 플러스권으로 올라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보게 되면 뭐 알겠지만은 <clears throat> 한번 여기 잠시만 이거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지금 주가 예측을 하는 거는 의미는 없지만 요즘 장은 등락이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난리죠. 다우존스 한번 보겠습니다. 다우존스 지금 35,000인데 지금 거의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흐름이 좋고요. 지금 이제 코로나 사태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되니까 지금 여기에서도 이 추세선을 넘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서 한번 걸리는데 이 추세선만 돌파하면 연속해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모든 주식은 3대 지수는 다 키 맞추기를 하면서 따라간다는 게 오형 남자의 생각이죠. 아직 괴리율은 굉장히 높지만 나스닥도 역시 제 생각입니다. 제 뇌피셜인데 지금 뭐 고점이 굉장히 높긴 하지만 지금 다우가 이 정도에 있으면 어느 정도 키 맞추기를 해서 뛰어간다는 게 오형 남자의 생각이죠. 맞습니다. 시간이 흐를 뿐이지 시간이 조금 더 가면 나스닥도 다우나 S&P 5를 따라가는 키 맞추기가 연출이 될 것 같습니다. 주봉의 그림자이고요. 일봉에서도 마찬가지로 지금 다우는 이쯤에 있습니다. 15,300쯤에 지금 있는데 나스닥은 지금 14,000, 지금 13,000 정도에서 놀고 있죠. 14,000 초반이나 지금 13,000 후반에서 놀고 있는데, 아무래도 자금이 매력이 있는 빅테크들이 실적이 이어진다면 제가 보기에는 나스닥 쪽으로 돈들이 한 번쯤은 다시 몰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상이고요. 지금 한 번만 다시 보겠습니다.
선물 한 번만 다시 보겠는데, 선물은 원유 한 1% 정도, 뭐 크게 움직이진 않고 천연가스가 좀 떨어지고 있고, 난방, 금, 은 지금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대두, 밀까지. 노예가 한 0.4% 정도 올라오고, 오늘 파월 연준 12시하고 2시쯤에 있다. 계획이 그렇게 잡혀 있다는 거 여러분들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오늘 테슬라가 실적을 조금 몰고 가서 매수 심리가 좀 살아가지고 반도체나 자동차 이런 기술주들이 조금 많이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이고, 오늘 반도체는 굉장히 중요한 날인데요. 반도체 한번 다시 한 번만 보겠습니다. 소스에 지금 많이 투자가 되는데, SOXL도 지금 11선 넘어갔기 때문에 120분 봉에서도 오늘 이 라인만 계속해서 지켜주면서 올라가는 그림짝으로 연출이 돼야 됩니다. 오늘 종가에 31달러에서만 끝나면 매수세가 굉장히 힘이 좋게 살아 올릴 수도 있다 라는 거, 오늘 떨어지지만 않는다면. SOXL도 마찬가지죠. 아직 공포 분위기는 뭐 이제 다 끝났습니다. 20일이 60일을 잡아먹는 크로스가 생겼기 때문에 뭐 이 라인하고 이 라인만 깨지만 않는다면 아직도 상승 추세는 계속 유지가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요상입니다. 오늘 또 시간 봐서 방송 한번 이어드리겠습니다. 팔란티어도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팔란티어도 지금 최근에 잘 버텨주고 있는데요. 팔란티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팔란티어, 이걸로 봐야 되겠습니다. 팔란티어도 120분봉에서 약간 꺾이긴 했지만 나름대로 지금 60분봉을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은 지금 딱 중간인데요. 일봉에서도 지금 드디어 20일을 올라타는 그림짝이 나와야죠. 종가에 13.5달러만 돌파해주면 이 갭을 먹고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주봉에서도 지금 어느 정도 양봉 하나 지금 뽑아 먹었는데요. 무리가 하지 않으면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겠다. 14달러까지는 그렇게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요상이고요. 이따 9시 한 50분쯤에 뵙겠습니다. 이상입니다.